이게 뭐 생각 같지 않게 시간이 많이 갔는데, 자, 이어서 합니다. 그 준비됐지, 사장님? 2시간 동안 지금 한 말은 마귀에게 더럽힘 당한 아담의 정신세계가 그리스도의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새로 지어진 새 심령과 새 마음으로, 즉 마지막 아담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정신세계로 사람이 바꿔 입어야 된다 그랬는데, 이 첫 장막, 육신의 장막 집에 있는 옛사람, 속사람이지만 옛사람이단 말이야. 옛사람은 새사람의 정신, 예수님의 영과 마음으로 바꿔야 된다 이 말이야. 새 걸로. 이것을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 이렇게 성경이 말하는 겁니다. 에스겔서 36장 26절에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그러니까 인간 속에 아까 이사야 57장에서 나의 지은 영과 혼이 곤비할까 함이라 그랬는데, 하나님이 창세기에서부터 아담의 몸만 지은 게 아니라 영과 혼을 사람 속에 지어놓았는데, 그 영과 혼을 뱀의 말을 통해서 더럽혀버렸고 거짓되게 놔버렸다 이게. 왜? 뱀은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에 거짓말로 사람을 거짓되게 만드는 거예요. 어떠한 말을 들으면 그 사람이 그렇게 된단 말이야. 거짓말을 들으면 그것이 진짜로 믿어지면 거짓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참말과 거짓말을 분별해서 진리라는 말이 참말이라는 말인데, 참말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또 그 영을 통해서 사도들을 통해서 증거한 성경의 이 말씀에 하나님의 뜻, 감춰져 있는 이 비밀한 뜻이 참말인 것이지, 겉으로 되어 있는 문자대로 인간이 생각하고 있는 이런 의문의 말씀대로 과학적으로 역사적으로 이것이 참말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 문자 속에 감춰져 있는 하나님의 뜻이 감춰져 있는데 이 이치를 알 자가 많지가 않은 것이라는 거예요. 오늘 호세아서 마지막 장 거기까지는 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어떤 마음의 품은 누가 지혜가 있어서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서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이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오히려 여호와의 정로에 걸려 넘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란 말인지 몰라요. 다 예배당에 다니는 사람들 다 자기네들 천국길을 간다고 그러는데 다 지금 멸망길로 죽음의 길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고 지금 다 걸려 넘어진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내가 보기에는 말이에요. 뭐 다라고까지 한다는 건 좀 심하지만 뭐 이제 거의 다라고 해야 되지. 거의 다. 평소도 저희가 제일 잘났대 아주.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신다면 누구의 영과 누구의 마음을 주신다는 뜻이겠는가? 아담의 영과 아담의 마음은 어차피 죽은 영과 부패하고 거짓된 마음인데 이것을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지금 갈아입으라 그랬는데, 그러면 새 영과 새 마음을 준다면 누구의 마음과 누구의 영을 준다는 거예요? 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양심과 예수님의 마음, 생각, 감정, 의지를 나에게 새로 넣어준다 이 말이야. 이거 사람의 인격과 성품을 바꾼다, 이걸 말하는 거다 말이야. 완전히 새롭게 된다 이 말이야. 이것을 새로운 창조다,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러면 또 거듭남의 비밀도 몰라가지고 말이야. 그럼 난 정말 그런 사람 만나면 안심해야죠, 안심해. 세상과 거듭남을 알아야지 말이야. 그 비밀을 알아야 한다고. 알아야지요. 아는데 그렇게 알으면 안 되지. 알아야 하는데 그렇게 알으면 안 된단 말이야. 예수님의 양심과 내 양심이 일치되도록 바꿔줘야 되고, 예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일치가 되도록 바꿔줘야 된다. 이걸 말하는 것이지, 무슨 자기네들이 하라는 대로 그렇게 해서 하면은 거듭난다고 그러고, 그 중에 거듭난 사람도 더러 있지요. 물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냥 말씀이 믿어지고, 사람의 양심이 죽었던 양심이 살아나야 되는 거고, 사람의 마음이 청결케 되어지고 깨끗게 되는 것이 기본적인 문제다. 예. 인간의 태가 그래서 하나님은 더러운 음행으로 더럽혀진 큰 음녀를 아내로 취하여 가시지 않고 거룩하고 흠이 없는 영광스러운 교회인 정결한 한 처녀에게 장가들 놓으신다는 것이 바로 얘기구나. 나의 심령과 마음이 깨끗한 상태가 되어 주님께 내가 그분의 신부가 되어서 내가 이 생을 떠나는 날, 마지막 큰 소리로 떠나가는 그날 주님이 오셔가지고 나 데려가신다 이 말이요. 괜히 마귀 불러대지 말고. 미가엘도 나 데려가려고 보내받았다고 왔다고 그러고, 마귀도 나 데려가려고 왔다고 그러고, 근데 내가 누구한테 데려감을 받을 거냐 이 말이야. 모세 시체 서로가 데려가려고 한다는 거잖아 지금. 누가 데려갈 거냐 이 말이야. 사람은 태어나고 인생을 어떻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인생의 종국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모든 것의 결과라는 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인생살이의 총결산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음?
두말할 필요도 없이 마귀에게 더럽힘을 당하여 하나님과의 교통이 단절된 아담의 영과 거짓되고 부패하여 완악해진 마음이 된 첫 아담의 마음을 제거하여 심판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청결하고 선한 영과 온유하신 마음을 구속받은 사람에게 새로 주어서 기업을 삼게 해주신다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기업이다 이 말은 예수님의 양심과 예수님의 마음이 나의 기업이다 이 말이죠. 나라고 하는 사람의 생명은 예수 안에서 그래서 영생할 수 있는 것이다 이거예요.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께서 나를 아주 버리시고 그 얼굴을 다시 볼 수 없도록 어둠에 잡힌 상태로 버려두는 것, 이것이 심판입니다. 최종적인 심판이에요. 이렇게 버림을 받은 인간은 마귀의 지혜와 마귀의 지식을 맹신하게 마련이고 그 마음은 철과 같이 놋과 같이 굳어지게 마련이다 이거예요. 그냥 참, 아니, 저한테는 은혜가 그냥 충만하다 날마다 그냥. 이게 참 사람 죽는 일이야. 어둠에서 빛 가운데 나오려고 않는다 이 사람들이. 빛보다 어둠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육신의 일이 영의 일보다 더 익숙하고 더 좋다 이거예요. 세상에서 육신적으로 잘 되면 영혼이 잘 되는 것보다 육신이 우선 잘 되고 나서 영혼이 그 다음, 영혼은 그 다음 문제를 생각하는 것이 인간의 습성이다 이거예요. 영혼이 먼저 잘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육신도 잘 돼야죠. 세상사도. 계시록 21장 1절 2절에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랬어요. 이 새 하늘과 새 땅, 바다는 다시 있지 아니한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간다라는 말이 새 사람이신 예수님의 영과 예수님의 마음 안에 내가 들어갔다 그 말이에요. 그러려면 그분의 양심과 그분의 마음이 나와 일치되어져야 되는 것이 기본적인 문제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새 하늘과 새 땅의 하나님 나라를 보려면 사람이 거듭나야 하며 하나님께서 보려면 우선 하늘 문이 열려야지요. 나다나엘처럼 하늘이 열려야 하늘이 열려야 하늘 속에 뭐가 있는지 알지. 그런데 하늘을 향한 창이 꽉 그냥 계시록 용어로는 말총 총담으로 덮였다 그러는데 해가 아무리 떠도 그 두꺼운 담요 이렇게 뒤집어 쓰면 안 보이죠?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완악해졌다 이거예요. 그렇게 안 보여. 하늘 일을 아무리 말을 해줘도 땅의 일을 예로 들어가면서 비유로 설명하려고 알아듣게 하려고 그렇게 해줘도 안 보이고 안 들리는 것은 왜 그러느냐. 이것은 저주가 임해서 그러는 거다 이 말이야. 저주다, 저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신 구속을 받고, 구속을 받는다는 것은 회개하여 사면받았다, 용서했다, 용서를 받았다. 그 다음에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야 자신에게 보여주신 그 하늘과 새 땅인 새 마음을 기업으로 상속받는 하나님의 후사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후사가 된다는 뜻은 만유이신 그리스도가 나의 영원한 기업이고 내가 그리스도의 것이 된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 말은 결국은 오전 시간에도 그 얘기했지만 만유이신 그리스도가 나의 기업이면 만유가 내 기업이지요. 그리스도는 만유다 그랬죠? 네. 그러면 이런 밖에 있는 어떤 뭐 부잣집, 뭐 큰 집, 작은 집 이런 것이 그리스도다라는 말이 아니잖아요. 물질 세계 그냥 표상으로 있는 거, 인간이 육신적 인간이 살기 위해서 그런 집을 짓고 이러고 사는 것이지. 실제로 새로운 만물이라고 하는 그리스도의 세계에 펼쳐지는 것은 모든 구속받은 성도들의 마음속에 새 창조 세계가 새로 펼쳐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밖에 있는 옛 창조 세계의 만물은 하나의 표상일 뿐이다 이 말이에요. 전에도 내가 얘기했지만 지금 만물이 탄식하고 고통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고 있는 것은 원래 만물은 조물주의 것이어야 되지만 마귀를 통해서 아담에게 준다 그랬지만 실제로는 아담의 것이 아니고 세상의 영, 이 세상신 마귀 것이 돼 있는 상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인간들도 고통스러우면은 아이고 빨리 떠나야 해요 이러고 무슨 인터넷에 잠깐 뭐 읽었는데 뭐 자기 아버지가 어떻게 해서 뭐 잘못돼가지고서 오토바이로 그 퀵 서비스 그거 지금 그렇게 하는데 딸한테 문자 메시지가 왔는데 빨리 가고 싶다 그렇게 왔다는 거야. 그게 그걸 그 딸이 장성원 딸인가 그게 뭔 소리인 줄 알으니까 얼마나 가슴이 미어지겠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이제 자기 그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저도 정신 못 차리고 이렇게 했는데 그 메시지를 받고 나니까 이제 정신이 들어왔다. 이제 그런 어떤 이제 글을 올린 걸 내가 한번 한편 읽은 거 있는데 사람들이 고통스러우면 가고 싶어해요. 벗고 싶어해.
그런 것처럼 만물이 다 똑같은 입장이라는 거예요. 지금 모든 만물은 사람을 위해 창조하신 것이고 사람이 정상적으로 다스려야 되는데 마귀가 다스리라고 지어놓은 게 아니다 이거예요. 이 세계를 개선을 해서는 되는 게 아니죠. 물질 세계는. 그러니까 창조를 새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새 세계로 새로 창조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물의 주인이시며 만유이신 그리스도가 나의 기업이고 그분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그분 안에 있다면 만유가 내 기업이단 말이야. 배포를 좀 크게 가져. 기왕 믿으면 말이야. 내가 이제 이런 소리 하는데 한 골만 주시면 어디냐고. 아니 만유를 다 달라고 이러시라고 기왕 기도를 하셔도 말이야. 아니 만유를 내 거 삼고 싶다고.
네.
예, 우리의 신앙 목표는 하나님의 저주가 들어와서 심판이 예고된 첫 아담의 죽은 양심과 부패한 정신세계를 벗어버리고 마지막 아담이요 둘째 사람 곧 한 새 사람인 그리스도 예수의 그 영과 마음에 온전하고 완전하게 연합되어 하나님의 왕국을 유업으로 받는 것입니다. 이것을 혼인한다 그러죠. 남편과 아내가 생명의 연합을 맺으면 완전한 연합이죠. 상징이다 이거예요. 그리스도가 내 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 안에. 그렇게 함으로 자연스럽게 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안에 내가 예수로 말미암아 아버지 앞에 갈 수 있는 수단이 이거다 이거예요. 진리의 영께서 오셔서 옛 창조 세계인 물질적인 창공하늘과 지구에서 저주를 짊어지고 살다가 죽어서 티끌로 돌아갈 인생들이 추구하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오해와 성경에 대한 오해를 버리고, 그런데 이거 벗어버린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거 내가 백날 얘기해도 알아들은 것 같아도 또 딴소리에. 이거 완전히 벗는다는 게 참 쉽지 않아. 새 창조 세계로 인도하는 참 빛, 생명의 빛을 비추어 어둠에 잡힌 영혼들을 구원하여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티끌로 쏜 인생이 티끌로 돌아가면 그의 영과 혼은 마귀의 정신세계에 굳게 붙잡혀 있던 상태이므로 당연히 마귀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불못으로 들어가게 마련입니다. 지금 현재 마귀에게 잡혀 있으니까 그 세계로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우리가 육신을 입고 이 생에 살아있는 동안은 고통과 눈물을 흘리게 하는 것과 아프게 하는 것들을 전문적으로 인생들에게 갖다 주는 그 마귀만 역사하는 게 아니라 은혜의 영이신 그리스도께서도 역사를 하심으로 육신을 입고 살아있는 동안은 그러므로 은혜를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들이요. 육신을 입고 살고 있다는 것은 아직도 은혜의 기간이 나에게 남아있다 이런 뜻이다 이게. 그래서 마귀의 세상인 세상 나라에 있지만 그래도 견뎌나는 거예요. 그래도 뭔가 또 주님이 또 자비와 긍휼을 베푸셔서 이런 고통 중에서 나를 건져내실 것이라는 소망, 기대를 갖고 주님, 나 너무 힘들어요. 여기서 좀 건져주세요. 이렇게 기도라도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냐 이거예요. 하나님 다 알고 계시는데 사실은. 그런데 하나님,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이 나를 완전히 버리면 은혜는 역사되지 않는 마귀만이 역사되는 그것으로 이생 너머에 가서 그것으로 끌려간다면 내가 어떻게 되겠는가 한번 생각해보라 이거예요. 내 영혼이 영원토록. 내간에 이혼하자 말자 해가면서 날마다 스파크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쳐다보면 막 불이 막 튕겨나오고 코에서 숨 쉬면 불똥이 막 튀겨나오고 그런 상태를 7배나 더 뜨겁게 해가지고서 영원토록 만약에 영원히 그러가면서 살으라고 해봐. 죽고 싶어도 죽어지지도 않고 끔찍해 나는. 난 너무 끔찍해. 난 차라리 지금 손드는 게 낫겠어. 그래서 아이고 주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님, 은혜이신 주님께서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 나라로 나를 데려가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손드는 게 얼마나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 지금은 호소라도 할 수 있지. 나 죽겠다고. 마귀란 놈이 날마다 우리 집안 이게 꼴이 뭐냐고 이게 지금. 난 이렇게 살고 있지 않았었다고. 근데 지금 내 마음과 같이 안 되고 이 집안 돌아가는 꼴이 이게 난 도대체 숨이 막혀 못 살겠다고. 나 좀 살려달라고. 소리라도 질러 원망이라도 하고 발버둥이라도 치는 건 얼마나 감사한 일이야? 그런데 이생 너머에 가서는 은혜이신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실 하나님이 완전히 나를 버려버렸기 때문에 호소할 데도 없다 이거예요. 7배나 더 뜨거운 불 속에서 인생사에서 최고로 강한 불을 경험한 것보다 7배 더 뜨겁게 하는 데서 영원히 살아라. 그럼 나는 아이고 나 질려.
그것보다 더 두려운 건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 그분 앞에 그분이 부르실 때 너 이제라도 나에게로 돌아와라. 네가 손들고 돌아오기만 한다면 나는 네가 지난 과거에 무슨 짓을 했고 무슨 말을 했고 무슨 짓거리고 나 다 알아, 다 알지만 그냥 없는 걸로 할게. 그거 뭐 간과해 주신다고 그래. 그리고 너 한 거, 너 참석하지 마. 내가 기억하지 않고 재판장에 내가 그거 싹싹 기억도 않는데 너도 싹 지워버려. 잊어버려. 그에 대해서는 나 말 안 할게. 그 대신 앞으로는 옛날처럼 너 허튼 짓 했다, 넌 아주 죽어 이제. 그러면 감사하지. 죽는다 소리도 그때가 막 죽어 그래도 감사해 그때는. 왜냐면 죽어야 살으니까. 이것이 복음이다. 그래서 이걸 다 하려면 시간 걸려서 이제 이렇게 좀 요약해서 마치려고 그래요. 우리 형제 자매님들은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이 은혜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인생들을 다 살고 있는데, 허기는 뭐 많이 지금 많이 말렸다 해가지고 더 빨리 간다는 보장도 꼭 그렇게 되는 것도 아니야. 지금 10바퀴 말린 사람이 한 바퀴밖에 안 말린 사람보다 늦게 갈 수도 있는 거 이거 몰라. 누가 앞에 가고 누가 뒤에 갈지는 아무도 몰라. 오늘이 다 끝이다 말이야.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야 된다 이거야. 이 시간이 끝이다. 주님이 지금 날 데리러 오실 때 나는 주님 앞에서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말이야 무얼 호소를 할 것인가를 예비해놓고 살아야 된다 이거야. 무슨 큰 소리를 외칠 것인가 말이야. 이걸 예비해놓고 살아야 된다 이거야. 큰 나팔소리 함께 주님 오신다 했다고 주님이 뭘 하고 오는 건데 나 데려가서 아내를 삼든지 신부를 삼든지 아니면 재판대에 세워놓고 나서 너는 그처럼 긴 날 동안 인생으로 세상에 보내서 내가 몇 번을 너를 불렀냐. 그때마다 네가 지금 얼마만큼 나를 거역하고 내 말을 못 들은 척하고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너 하고 싶은 대로 다 했냐. 이제는 더 이상은 기회를 주지 않겠다. 마지막 판단 딱 받고 너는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한 영영한 불 속에 들어가라. 한마디 딱 하면 끝난다. 이거. 다시는 나를 찾으시지 않을 거니까 이제 그분이. 자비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우리 형제 자매님들을 새롭게 찾아오셔서 다퉈주시기 바랍니다. 매 순간 삶 가운데에서 매 순간 찾아오셔서 다퉈주시고 허탄한 길을, 허탄한 것을 바라볼 때마다 그것을 그쪽을 가려주시고 막아주시고 그 길은 못 가게 하시고 내가 정한 길은 이 길이다라고 해서 그 길로 바로 인도해갈 수 있도록 우리 형제 자매님들 모두가 다 저 욥기에 나오는 말처럼 악어의 코를 낚시로 꿰가지고 아기가 조롱에 갇힌 새 놀리듯이 놀려가면서 다 자기가 하고픈 대로 다 조종할 수 있는 분이 나의 전능자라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코 낀 사람이 아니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 나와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에게서 버림받는다라는 것이 영원한 심판이다. 빛이신 하나님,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에게서 끊어져 나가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일인가를 아셔야 되고, 이것이 영원한 죽음이다. 이런 것에 대해서 이해가 오늘 분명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많은 시간을 여기에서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하시는 주님, 오늘 이런 복음의 말씀을 전하고 들을 수 있는 이런 은혜의 시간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짐승이 아닌 사람으로 세상에 보냄 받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조물주이신 말씀이 뜻하는 바 빛의 세계로 내가 돌아가는 은혜와 영광을 얻게 하려는 것인데, 껍질은 인두껍을 써서 사람의 모습으로 왔으나 속은 짐승의 마음으로 충만되어져 있는 나 같은 죄인에게도 귀를 열어 듣게 하여 주시고 눈을 열어서 보여주시며 마음을 열어서 깨닫게 해주시는 이런 은혜가 있는 것에 대해 감사를 드립니다. 옛적 선지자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깨닫고자 그렇게 했지만 무지했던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보고 듣고 깨닫는 것을 허락받지 못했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교만한 마음을 제거시키시고 겸비한 영과 낮아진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주의 말씀이 명확하고 큰 소리로 들리며 하나님의 세계가 밝게 보이며 마음속에서 깨달아서 믿어질 수 있도록 믿음의 주님께서 오셔서 믿음의 세계에 대하여 더 밝혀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마칩니다.